자, 좋습니다. 아. <laughs> 아, 아, 어.
저희 여기 <laughs> 아빠 배 안녕하세요, 마스 마스터입니다.
예, 앞에 보세요, 앞에. 안녕하세요, 마쓰부입니다. <laughs>
네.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어, 마스입니다.
아니, 아빠부터 해야지.
내가 마쓰부입니다.
<laughs> 마스입니다. 마,
아빠부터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쓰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아, 잘했어요.
오늘은 어떤 걸 만들 겁니까?
오늘 만들 요리는 아, 치킨 아니고
어, 치킨 아닙니까? <laughs> 쌍다리 아닙니까?
닭다리 아닙니다.
어?
닭다리 저번에 했잖아요.
어, 피자 아닙니까?
피자, <laughs> 피자 아닙니다.
<laughs> 탕구이 아닙니까?
아니요. 아, 아빠, 아빠,
<laughs> 시, 시험이 아니에요? 시험이 아니에요? 시험요?
아니요. 아빠 말 좀 할게요. 오늘 잠깐만요. 이건 이거는 상이에요, 상.
오늘은 뭐 할 겁니까?
여기다 좀 이따 써야 돼요.
<laughs> 이걸 써야 된다고 내가?
네, 네.
아이, 나 이거 괜찮은데. 아, 빨리.
오늘 요리는 크림새우 치즈퐁듀.
<laughs> 크림새우. 크림새우 치즈퐁듀.
네.
메뉴가 두 개네요.
네, 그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죠. 왜냐면은 이제 크림새우를 치즈퐁듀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우를 튀겨서 새우튀김 좋아하죠.
네.
치즈 좋아하죠.
네.
그러니까 새우 튀긴 거를 치즈에다 같이 찍어 먹는 거예요. 어때요?
근데 안 튀겨요.
어때요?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맛없을 것 같아요?
어, 어, 알았어요. 일단, 일단, 요리는 해보면서.
<laughs> 네, 일단 요리를 먼저 해보면서. 근데 기름이 이제 온도가 올라와야지 튀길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 튀김 반죽을 준비를 해볼까요?
네.
마스터 차아님이 좀 도와주실 겁니까?
네.
네.
아니, 내가, 나, 나, 그건 잘하지.
잠깐 앉아 계세요.
아, 그거는. 나 아까 손 씻고 왔다고.
네, 거기 앉아 계세요.
내가 이건 잘하지. 아, 원래, 원래 가루를, 음, 원래, 원래 뭉쳐가지고 막 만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제 종이컵으로 계량을 할 거예요.
종이컵?
네.
이건, 이건 설탕 아닙니까?
이건 설탕이 아니고 밀가루, 밀가루.
아, 밀가루!
네.
맞다, 밀가루도 이렇게 생겼어.
네, 우선 밀가루 한 컵.
원래 밀가루. 한 컵?
네, 밀가루 한 컵. 그리고 잠깐 기다리세요.
네. 오늘 메뉴들, 오늘 할 일들이 많네요.
네.
저기 막, 막, 북극곰도 있고. <laughs> 멋진 콜라도 있네요.
<laughs> 콜라 먹을 거예요. 자, 여기.
<laughs>
그리고 이거 감자 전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감자 전분
음, 백 퍼센트 감자 전분 알지?
한 컵. 이제 두 개를 섞어주세요.
한 컵. 이야! 으아! 으아! 섞어라! 섞어라! 뭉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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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느낌이 너무 차갑다. 으이.
잘하고 있습니까? 잘 되나요?
네, 네, 이게 다 되고 있는 겁니까? <laughs>
<laughs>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군요.
이제 이거를
네, 이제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이건 그냥 두세요. 이거는, 아, 이거, 이거는, 아니, 다 섞으면 끝이, 끝, 끝.
아니요, 괜찮아요. 네, 네,
네, 끝. 기다리세요. 손 닦지 말고 그대로 있어요.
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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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 막, 막 새우도 반죽이 필요한가요?
네?
네, 새우도 반죽이 필요한가요?
네, 이번에는 두 번째 반죽이에요.
두 번째 반죽?
네.
그럼 두 번째 반죽 손에 닦고,
자, 이거는, 이거는 감자 전분을, 눈 매워요?
네. 저기, 저거 때문에.
연기 때문에 감자 전분을 물에 불린 거예요. 물에 담가서.
네.
자,
내가 이건 잘하지.
불린 감자 전분
네, 이건 잘하죠.
한 컵.
한 컵?
네,
한 컵. 한 컵.
한 컵.
한 컵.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거는 튀김가루.
이제, 이거 튀김가루?
네, 튀김가루.
튀김, 튀김가루 두 배요.
튀김가루를 한 컵.
튀김가루 두 배요.
오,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위험해요. 자,
나는 난 찍어야 되니까 이런 거예요.
두 컵.
세, 세 컵이에요?
자, 네, 세 컵.
세 컵? 오. 막 또 뭉쳐주는 거예요? 뭐지?
그리고 이제 물을 넣을 거예요. 물.
점점 노래지고 있어요.
섞으세요. 섞어요. 섞어. 섞어.
점점 노래지고 있어요.
팔을 조금 걷어줄까요?
네, 어이.
아빠 손도 더러운데. 제 손도 더러운데. 자, 물을 한 컵,
저기, 어, 두 컵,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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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지?
두 컵. 빨리 섞어주세요. 아빠가 좀 도와드릴게요.
무슨 진흙이 되고 있는데, 어, 너무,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섞어주세요.
쪼물쪼물, 쪼물쪼물, 밀가루 반죽같이.
네, 이런 반죽을 만드는 거예요. 섞어주세요. 더 잘.
잘 빠서, 여기도 잘 빠서,
자, 한 컵 더 들어갑니다. 이제.
어, 그것도, 아, 내 컵.
자, 세 컵. 섞어주세요.
음, 어이, 차가워가지고.
지금 이, 입에서 침이 흘러내리는 건 아니죠, 지금?
어, 머리가.
<laughs> 한 컵 더 들어갑니다.
어, 맛있을 것 같네, 오늘
네, 네 컵.
무슨 내 컵이에요? 아, 내가 무슨 말인지.
네.
아우, 차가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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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 골고루 섞어볼까요?
이렇게 해야 잘 섞지.
네.
오, 쟁, 아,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저는? 이게 저는 뭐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까?
지금 반죽을 하는 거예요. 새우튀김 반죽을.
아빠를 도와주는 거네요.
네. 자, 이제 한 컵 더 들어가요.
어이, 어이. 어, 어, 조심.
다섯 컵.
그, 우와, 잠깐, 잠깐. 이거 다섯 컵이야? 아, 왜 다섯 컵까지 들어가? 아, 왜 다섯 컵이야? 아, 여섯 컵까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네, 다섯 컵이면 이게, 이거는 농도가 맞았습니다, 이제.
응.
한번 튀김 반죽이 얼마나 기름이 올랐나 볼까요? 오, 기름 온도 올랐어요. 손으로 어떻게,
조금만, 조금 올랐네요.
손을 조금 닦고 싶죠?
에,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어, 차가워. 아, 튀김 반죽 됐어. 아, 튀김 반죽 됐어.
자, 잠깐 기다리세요, 이제.
어, 어디? 내가 좀 더, 내가 좀 비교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아니요, 다 비볐어요, 이거는.
그래?
그러면 아까 섞었던 이거 첫 번째 거, 여기에다가 새우를 넣고,
새우! 내가 넣어줄게요.
네, 새우를 투입!
던져!
어우.
다 넣어.
이제 버무려 주세요. 근데 손 다칠 수 있어요, 그 꼬리에. 살살 해주세요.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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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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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어, 뭐야, 뭐야. 너는 새우 만두. 아직, 아직 꼬리 안 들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 튀김에 이제 저기 넣을 때는 아빠가 넣을게요. 위험하니까.
네.
마스, 마쓰부가 넣겠습니다. 마스 차원님은 앉아서 봐주세요.
네. 네, 왜요?
위험하거든요. 저 기름이 엄청 뜨거워서. 자, 이제 이거를 하나씩 건져서 여기에 넣어주세요. 하나씩 건져서. 이렇게.
하나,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둘,
네.
셋.
네. 좀 털어서 넣어주세요. 털어서. 네. 아, 먹지 말고요.
밀가루, 밀가루 냄새 좋아가지고 맡아보려고 했는데요.
먹지 말고. <laughs> 아, 밀가루 냄새 좋아서 맞추려고 그랬어요? 아, 먹으려고 그러는 줄 알았죠. 어, 여기서 털려, 여기서 털어서 갖고 오세요.
아. <laughs>
여기서 털어서.
새우를 까볼게. 여기 보이죠, 좀?
네.
이렇게.
오늘 아주 새우 포식하겠는데요?
그러게요. 오늘 새우라니 오늘, 오늘 메뉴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정말 좋군요.
이건가? 이 새우인가?
네.
자.
새우를 먹을 생각하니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군요.
어, 이거는 <laughs> 새우, 이건 안 넣어도 되죠?
네.
이거 새우 꼬리는 안 넣어도 되죠?
네. 이제 새우가 몇 개 안 남았네요.
새우를, 뭐야? <laughs> 이거 또 빈껍데기 나왔어. <laughs> 뭐야? 빈껍데기가 나와. 어, 이건, 어, 이거, 이거 좀 잘 섞어줘가지고 이거 넣어놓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 여기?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반죽 농도가 안 맞아요.
아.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거를,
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요, 이제?
잘 나오고 있겠죠?
네.
이걸 이제 넣을게요.
어, 하나 더 있었네? 하나 더 있었습니다.
<laughs> 여기 주세요.
아빠 하나 더 있었는데요?
네, 여기 넣었습니다. 오, 소리가 어때요?
오, 좋아요. 소리.
맛있는 소리 나죠?
네.
음.
역시 이게 마쓰차완이랑 마쓰부지. 그쵸?
네. 마스 차님이 도와주니까 아주 요리가 쉽고 편하군요.
마쓰,
앞으로도 계속 도와줄 거예요?
네.
바다 보러 안 가고요?
그러고요.
바다, 바다 보러 안 가고요?
네. 응. 언제 갈 때는 못하는 거 알죠, 아빠?
아, 어린이집 갈 때는 아빠도 일합니다.
맞아요. 언제, 언제 갈 때는 이게 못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알겠죠?
네.
여러분들?
항상 쉬는 날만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우리는 둘 다 쉬는 날이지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둘 다 쉬는 날입니다, 오늘은.
맞아요. 아빠가 쉬는 나는 쉬는 날이잖아요.
네. 마스 차, 마스 차와님이 아빠보다 하루 더 쉬죠?
아니, 하루 더 쉬는 날이잖아요.
쉬는 날이 하루 더 많잖아요, 아빠보다 마스 차와님이.
그렇긴 하죠.
마스 차와님은 일주일에 두 번 쉬잖아요.
네, 그렇긴 하죠.
마스부는 일주일에 한 번만 쉬고.
그렇긴 하죠.
재밌어요, 만지는 느낌이?
예, 이 만드는 느낌이 다른 느낌 같지. 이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네. 내가, 내가 한번, 내가, 오, 이거, 이거 잘만 하면은 이거 베이컨 소다 하나 넣으면은 막, 막 도너츠도 만들 수 있겠는데?
어우, <laughs> 그래, 베이킹소다 넣으면 도너츠를 만들 수 있겠어요?
네.
어디서 배웠어요, 그런 거는?
뭐?
<laughs> 유튜브에서 배웠나요?
네.
<laughs>
좀 잘 뭉쳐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다 뭉쳐지면 점점점 좀 뭉쳐지니까 이렇게 좀 비벼주는 게 좋겠어요.
아이고. 네. 네.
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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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
자, 새우가 다 들어갔어요.
근데 이 가루는 어디다 쓰나요?
가루요? 다 썼어요 이제.
이제 쓸 데 없어요?
네, 오늘은 더 이상 쓸 데가 없습니다.
아유. 이제 다른 물건들을 쓸 때가 있겠네요.
네, 쓸 데가 없습니다. 요거를 하고 이제 우리는 또 소, 소스를 또 만들어야 돼요.
저거,
소스를.
저거, 저거, 또 비, 그러면 이거 베이킹소다 필요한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이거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안 필요해요. 소스에는 그거 안 필요해요.
아니에요?
네.
소스는 어떻게 만드는데요?
잠시만요. 자, 우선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거 튀겨지는 거.
저도 보여요. 보글보글. 이제 잘 끓고 있구만.
보글보글. 네, 잘 튀겨지고 있죠?
저는 이걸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한번 도너츠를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잘 뭉쳐가지고.
거기다 또 뭐 넣을 건데요?
아마 베이킹소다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베이킹소다.
하지만 베이킹소다를 안 가져왔는데요.
아! <laughs> 이, 이렇게가 어디 있어? 일단 잘 이렇게 올려. 아빠, 어, 어, 열심히 하면은 베이킹소다 필요 없어도 도너츠 만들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이, 이거 봐봐, 벌써 이렇게 좀 뭉쳐지게 됐잖아요.
설마 될 리가 없죠.
응.
설마 그게 되겠어요?
으쌰.
아, 이제 새우 한번 다시 들어가고.
오늘 참 힘들다.
힘들어요?
참 힘든 하루구만.
<laughs> 힘든 하루예요?
응, 신나지만 힘들하는구만.
힘든 하루입니까? 자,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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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소스.
힘든 하루. 하루 있겠네.
자, 소스, 소스, 소스.
아빠! 소스?
네.
소스는 어떻게, 뭐야!
새우 찍어 먹을 크림 소스요.
새우! 음, 걸려.
이거 잠깐만 치울까요? 소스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렇죠 뭐. 그렇죠 뭐. 그렇죠 뭐. 야! 야!
아, 아, 잠깐만.
나려!
앉아 계세요. 잠깐만.
손 씻으려고요?
응. 아니, 너, 너무 근데 이건 너무 밀가루 아닙니까?
손 씻을 거예요?
이건 아까 전에 그거 그게 끝냈습니까? 이건 뭐예요?
크림 소스예요. 크림 소스.
크림 소스?
네.
이걸로 케첩 만드는 거. 어! 뚜껑 못 찾았어! 하나!
네. 조금 뭉쳐졌네요.
오.
아, 이거는 크림 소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다가 이거 동그란 거 넣으면
크림 소스. 크림 소스에 우유를 넣는 거예요.
여기 이거 이거 맛있지 않을까요, 이거?
네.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여기다가 넣지 말고, 소스에 넣지 말고.
네.
어디다 넣을 건데요? 그 튀김에다가요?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소스에 넣으면 안 되죠. 먹을 건데. 그거 익지도 않은 건데, 그거는.
맞다. 하나 여기 있다가 넣어야지. 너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멀리서.
짜!
네, 이제 일로 앉으세요.
이거 일어난 도넛 조그맣게 하나 보일 건데 그게 좀 그거 먹으면 맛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아빠님 생각은 어떤가요?
아빠 생각도, 마쓰부 생각도 그렇습니다.
저처럼요?
네.
마, 좀, 마슨 우유가 왜 여기 있어? 마슨 우유가
매일 우유, 매일 우유.
매일 우유, 매일 우유가 왜 여기 있어? 매일 우유가 왜 여기 있냐?
아빠가 우유로 소스 만들고 있잖아요.
우유로 소스 만들어.
네. 소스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좀 먹어볼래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먹어봐요, 먹어봐, 먹어봐. <laughs> 왜 그러십니까?
맛있습니다. 왜, 왜, 왜?
자꾸 뱉지 마세요. 유튜브 망해요, 망해. 빨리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왜?
네?
어,
유, 유튜브 망하는 꼴 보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너, 너무 맛없어가지고.
<laughs> 자, 크림소스 농도는 이 정도 우유를 섞어서 이렇게 농도를 맞춰주시면 돼요.
어, 나 근데 너무 맛, 근데 너무 맛없어요.
이따가 먹어보면 달라요, 달라.
얼른, 아, 맞아요. 이건 다 아직, 아직 끝난 게 아니어서 그래요.
네.
그죠, 마쓰부씨?
네. 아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빨리 끝내야 되겠는데?
왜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새우는 어느새, 어느서, 어느덧, 어느덧 새우가 다 익어가고 있어요. 소스 하는 동안. 오우, 잘 익었어요.
다 익었구만.
네.
우글우글, 우글우글. 어우, 어우, 나한테 튀길 뻔했어.
잘 익었죠?
네.
보여줄까요? 앞에 카메라?
네, 보여요. 다 익은 거. 다 익은 거 보이죠? 다 익은 거 보여요. 오. 진짜 보인다. 카메라를 봐.
오, 그거 만지지 마세요, 그거.
왜요?
당신의 손은 지금 아주 <laughs>
<laughs> 아, 아빠의 손은 아주 더러운 거 입니다.
손이 아주 지금, 네.
아, 나, 나 손이 꺾여!
네. 자, 이 정도면은 새우는 다 튀겨졌어요. 이제 퐁듀. 퐁듀만 이제 데피면 돼요. 네. 마쓰차완 씨, 언제 옵니까? 마쓰차완 씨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제 이거를 건지고 새우는 다 익었으니까.
여기 봐봐요. 조그만, 우와! 우와!
네. <laughs> 넣으세요, 넣어. 뜨거우니까 멀리서. 네, 앉아있어요.
어디서 안 나오는데 됐다.
위험합니다. 기름은 항상.
네, 뭐야. 또 만들던데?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또 나오고.
자, 이제 기름은 다 썼어요. 기름을 안전한 곳에 놓고 식혀야 되겠습니다. 마쓰차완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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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이. 맛있게 굽는 참.
<laughs>
나 맛있게 굽는.
우선 이거 하나 먹어볼래요, 우선? 튀긴 거.
너무 뜨거워. 너무.
너무 뜨겁지만. 봐보세요. 너무 뜨거운가. 호호 불어서.
응. 응, 뜨거워!
네. 자, 다음은 이거 퐁듀, 퐁듀 소스. 치즈 퐁듀니까요, 오늘 메뉴는.
응.
퐁듀 소스를 짜서, 냄비에 짜서. 아,
확실히 근데 맛있긴 하다.
맛있죠?
응.
그게 중요하다니까요. 아까처럼 맛없다고 막 그런 거 하면 막 안 돼요.
응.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아, 잠깐, 아니에요.
어우, 이거를 데펴야 되는데 이게 바람이 불어서 날려갖고 데필 수 있는 거예요.
맛있어요?
내가, 어, 어, 어,
너무 많이 먹지 말고요. 좀 이따 소스 찍은 것도 먹어야 되니까요.
어?
소스 찍은 거 먹어야 된다고요, 소스. 아까 맛없다고 했던 그 소스요.
응, 맞아요.
음. 퐁듀가 이제 여기서 데펴지고 있고요. 여기는 소스가 있고요.
먹자. 먹자. 이 소스를 어떻게 할 겁니까, 이제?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아, 그냥 드세요, 우선. 우선 소스 안 찍어 먹을 거죠?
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먹여주세요. 조금 이따가 그것도 먹어야 되니까.
소스 찍어서요?
네. 그죠?
근데 뭐 금방 돼요, 금방. 소스 금방 돼요.
소스가 어디에, 어디에 있길래?
여기 밑에 지금, 예, 퐁듀니까요.
여기 왜 놓고 있어요?
자,
콩두는 원래 놓고 있는.
두 개 들고 있어요.
네.
두 개 들고 앉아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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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바퀴!
퐁듀는 요런 식으로, <laughs> 요런 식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새우치킨과, 가, 가 새우치킨이랑 싸운다. 야!
얼마나 맛있었냐고요.
어, 맛있었, 어, 어, 맛있었어요.
<laughs> 네.
응?
오. 짜자잔.
아빠, 아빠 저거 찍어줘.
아빠는 이거 찍어서 이거 찍어 먹을 거예요.
응?
마쓰차완님은 이, 아까 이거 맛없다 그랬으니까 이것만 찍어 먹어봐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아빠는 이걸 찍어서 크림 소스를 찍어서 퐁듀를 찍어서, 아, 이게 맛이 엄청나더라고요.
진짜요?
응.
맛있어요?
응.
어, 나 여기다 난 꾸리포 먹었는데.
한번 먹어봐요. 새우 치즈, 크림 새우 치즈 퐁듀죠. 이거는 그냥 새우 치즈 퐁듀. 어때요?
음, 맛있어요.
맛있죠? 소스 안 찍어 먹어요?
응. 응. 음, 맛있다, 이거.
아, 맛있죠. 이거 찍어서 찍어줄까요?
아니요?
그냥 이것만요?
네.
아, 듬뿍. 자.
이 정도 먹을 수 있을까?
어, 뒤에 접시가 있었구나.
플레이팅하고 다 먹어.
다음에 <laughs> 마쓰차완님은 크림 소스는 별로 안 좋아하고 치즈 퐁듀 소스를 좋아합니다. 그만 뱉어요. 콜라 먹어요. 콜라. 맛없을 땐 콜라.
아!
콜라요, 콜라. 저 엄마한테 가서 콜라 달라고 하세요. 네. <laughs> 음식 맛에는 호불호가 있는 거니까요. 자, 크림새우 치즈 퐁듀예요.
왜 이렇게 맛이 없는 거야?
지금 새우에 크림 소스를 뿌렸고 여기 담겨있는 게 치즈 퐁듀죠.
콩쥐를 좋아해.
이 크림 소스 발라진 새우를 퐁듀에다가 듬뿍 찍어서 먹는 음식입니다. 짠. 맛있어요. 엄청 맛이 진해지고 크림 맛이 진짜 진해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맛있는 일반 크림새우랑은 비교가 안 돼요. 제가 먹어볼게요. 먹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떤 거요? 어떤 거 말이에요?
음, 정말 맛있어요. 정말.
뭐요?
음. 아, 앉으세요. 여기 엉덩이에.
그리고 일단, 뭐, 일단 먹어야죠, 일단 이거.
네, 다 먹었으니까요.
이거 다 먹은 거라서 저기 남은 응?
아니, 이제 또 먹을 거예요, 또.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어, 맛은 어땠어요?
어, 맛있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크림 소스는요?
맛, 어, 크림소스는 맛없었어요.
<laughs>
난 역시 봉주야.
치즈 퐁듀는요?
치즈퐁듀 맛있었어요.
네! 인사할게요. <laughs> 뭐?
오늘, 오늘 마쓰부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빠빠!
<laughs> 아빠가 뭐야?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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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빠빠이.
빠빠! 빠빠!
<laughs> 빠빠이. 그냥 빠빠이 하세요.
빠빠!
빠빠이.
빠빠! 빠빠!
안녕. 빠빠이.
어이, 이거 뜨거 먹. 당연히 퐁듀 먹고 싶어도.